조금 늦어도 괜찮아요. 당신은 당신의 리듬대로 가는 중이에요. 바쁘게 살다 보면 가끔 숨이 차오르죠. 모두가 앞서 나가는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그런 날들. 하지만 잠시 멈춰서서 돌아보면 생각보다 많은 걸 해냈더라고요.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방향이 맞다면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. 가끔은 벤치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도 필요하거든요. 그런 시간들이 쌓여서 더 단단한 내가 되어가는 거니까요. 오늘은 조금 느려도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요. 당신만의 속도로 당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.